감성경제방송 돈다방미스리 사월 이십구일 방송 시작하겠습니다. 제가 나이를 먹기는 먹는 것 같습니다. 어, 제가 이십 대 중후반 때요. 제가 증권회사에 근무하는 그 프라이드가 정말 어마어마했습니다. 대통령도 안 부러웠어요. 뭐 단순히 증권회사의 직원이기 때문에 그런 게 아니었고요. 제가 증권회사 입사할 당시만 하더라도 여자 영업사원이 거의 없었을 때였습니다. 그래서 저의 세대가 대한민국 증권업의 어찌 보면은 거의 여자 영업사원들 일 세대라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저 같은 경우는 육 개월 동안 세전 한 달에 육십만 원씩 받으면서 여, 영업 좀 해봐. 너 영업 안 되면 너 사표 써라. 이런 전제 조건을 달고 영업을 했는데 육 개월 안에 제가 근무하고 있는 증권회사 전국 지점에서 잘 나가는 지점장님, 영업사, 뭐 영업부장님, 뭐 영업사원들 다 제끼고 제가 전국 일 등을 하면서 정규직으로 바로 전환이 됐습니다. 이게 저로 인해서 제가 근무했던 증권사는 여자 브로커의 어떤 그 지원에 대해서 뭐 지원이라기보다 뭐 지원이 뭐가 있습니까? 그죠? 근데, 어, 여자 이 영업사원에 대한 그 인식이 좀 많이 바뀌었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어떠한 그 스토리를 가지고 있으니까 제 스스로 어마어마한 거예요, 그냥. 그냥 얼마나 재수없고 싸가지 없었겠습니까, 제가. 그래서 소개팅 같은 걸 나가면 하, 어깨 힘주고 나가고, 예. 어, 일단, 어, 왜 소개팅을 좀 이렇게 여성스럽게 좀 이렇게 예쁜 모습을, 아니, 물론 이렇게 뭐 꾸미고는 나가지만 그래도 뭔가 이렇게, 어, 이렇게, 이렇게 하늘하늘거리는 이런 여성 스타일로 나가야 되는데 소개팅 자리에 나가면 되게 전투적으로 나갔던 것 같아요. 상대방 남자의 기를 죽여야지 뭐 이런 <laughs> 생각을, 예, 하고 나갔던 것 같습니다. 예. 저 왜 이렇게 생겨먹었는지 모르겠는데, 어, 그래서 이제 소개팅 자리에 나가서 뭐 무슨 일 하시냐 그러면 증권회사 다닌다. 그럼 또 남자분들 또 이런 경제 이야기, 주식 얘기하는 거 좋아하시잖아요. 특히 이제 그때 제가 만났던 남자분들이 뭐 같은 이십 대 후반이라든가 아니면은 많아봤자 삼십 대 초니까 한참 이제 경제에 관심 가질 때니까 소개팅 자리에서 막 경제 이야기하고 막 주식 얘기하고 그랬거든요. 근데 그때는 그렇게 그런 얘기하는 게 재밌었거든요. 근데 이제 어느 순간 삼십 대 이제 중반이 넘어가면서 사람들이랑 만날 때마다 저랑 주식 얘기하고 싶어 하니까 제가 어느 순간부터는 사람들을 만나면 저 뭐 하시는 분이세요? 라고 물어보면 아, 저기 어, 신부 수업 중이라고 예, 뭐 이런 이렇게 아까 말을 좀 이렇게 돌려서 제가 주식한다는 얘기를 안 하게 되더라고요. 그러니까 사람들 만나서 그 주식에 대한 이야기하는 게 너무 싫은 거예요. 그러니까 최근에는 어, 제가 이 돈다방 미스리를 이제 녹음하기 위해서 한 준비 작업이 뭐 원고 쓰는 시간은 뭐 한 한 시간, 두 시간, 뭐 손으로 직접 쓰니까 한 그 시간 정도 걸리는데 그 전 작업은 이제 새벽 한 시부터 이제 쭉 시장을 보고, 그러니까 한 하루에 녹음 끝나는 시간까지 일곱, 여덟 시간을 저 혼자서 이제 주식시장이랑 고독하게 이제 대화를 나누잖아요. 그러니까 그 외에는 사람들을 만나면 주식 얘기하고 싶은 생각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그 김프로라는 증권 전문가랑 뭐 가끔씩 이렇게 맥주를 한 잔 마셔도요, 주식 얘기 안 합니다. 그리고 가끔씩 저 아는 분이 이렇게 카톡으로 이렇게 막 안부 딱 전하고 막 주식 얘기하면 제가 카톡에다가 아, 나는 개인적인 만남에서 공장 얘기하고 싶지 않은데 이렇게 써놓습니다. 어, 이상하게 예, 사람들 만나면 이렇게 주식 얘기하고 싶은 생각이 없어요. 그런데 제가 이 동네에 이제 정착하려고 부동산 중개업을 갔을 때 그 부동산 중개업에서 이제 그 실장님으로 계시는 분이 부동산이 본업이신데 주식 투자를 하시는 거예요. 이제 이사 결정이 나고 제가 평일에 이사할 수 있다 그랬더니 뭐 하시는 분인데 평일에 이제 이렇게 자유롭냐? 그래서 아, 그냥 뭐 저 이런 일 한다. 뭐 주식 관련 일을 한다 그랬더니 이제 이분이 너무 신나신 거예요. 그러니까 그분은 본업은 이제 부동산인데 이 주식을 되게 막 그 주식에 엄청난 재미를 흥미를 느끼시는 분이니까 저랑 만나면 예, 가끔씩 이렇게 길 가다 만나면 꼭 붙잡고 이렇게 예, 주식 얘기하시고 예, 그러십니다. 근데 제가 어제 이제 무슨 일 때문에 그 실장님이랑 이런저런 얘기를 좀 하게 됐는데 실장님이 이제 막 주식 얘기를 하세요. 예, 그러면서 이제 그런 얘기 하시더라고요. 아, 뭐 이, 사분기에 좀 뭐 어쩌고 이런 얘기 하시고 뭐 종목에 대한 얘기도 하시고 가끔씩 저한테 뭐 소스 줄까 이런 말씀도 하시는데 어, 어떤 뭐 시황에 대한 이야기를 하시면서 그런 얘기 하시더라고요. 지금 증시가 어, 코로나십구 전에 이천이백 포인트, 그러니까 거의 이천삼백 포인트였죠. 예, 제가 정확하게 짚어봤더니 일월 이십일 날 코스피 올해 고점이 이천이백칠십칠 포인트였더라고요. 그러니까 일월 이십일일 날 우리나라에 뭐 첫 환자가, 첫 사망자가 발견됐나요? 그러니까 일월 이십일, 그러니까 코로나 첫 사망자가 나오기 바로 전날이 대한민국 주식시장 코스피 고점이었던 거죠.
그러니까 그분 말씀은 어, 코스피가 코로나십구가 확산되기 전에 이천이백 포인트 넘어섰으니까 그러다가 이제 뭐 천사백 포인트까지 꼬라박았다가 지금 이제 천구백 포인트까지 올라와서 한 오백 포인트까지 올라왔으니까 많이 올라온 거 아니냐. 그러면서 이, 이분이 하시는 말씀이 뭐냐면, 근데 당신 생각에는, 그분 생각에는 다시 주식시장이 이제 아래로 꺾일 거라는 거죠. 그런데 뭐 천사백까지는 안 갈 것 같고, 그러면서 뭐 어느 정도 내려가서 이렇게 다시 올라가지 않겠냐 그러시면서 이제 비유하시는 말씀이 뭐냐면 W자를 그릴 것 같은데 그러시면서 아니 짝꿍댕일 수 있고 이러시더라고요. 그래서 순간적으로 어, 짝꿍댕이에 대한 생각을 한참 했습니다. 짝꿍댕이가 무슨 뜻일까? 그러니까 일월 이십일 이천이백칠십칠 포인트를 찍고 천사백삼십구 포인트 저점을 찍었으니까 크게 하락해서 지금 이제 천구백까지 올라와서 이제 이렇게 궁뎅이를 하나 이렇게 만들었다면 앞으로 그릴 또 다른 쪽의 궁뎅이는 천사백삼십구 포인트까지 빠지진 않는, 그거보단 약간 작은 궁뎅이, 그러니까 짝궁뎅이, W자가 될 것 같은데 W자가 이렇게 궁뎅이의 모습을 그린다면 우리가 그 W자를 봤을 때 오른쪽 궁뎅이가 왼쪽 볼기짝보다 작을 거라는 거죠. 그래서 제가 한참 생각하고 있다가 짝궁뎅이라는 말씀을 하시는데 막 깔깔깔깔거리고 웃었습니다. 어, 되게 기발한 표현인데? 방송에서 한번 써먹어야 되는데? 뭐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예, 그래서, 어, 뭐 저점 기준으로, 예, 오백 포인트 이상 올라온 반등 맞습니다. 예, 그런데, 어, 진짜 반등을 하기 위해서는 제가 앞서도 한번 말씀드렸지만, 어, 사실 반등이라는 단어가 어떻게 해석하냐에 따라서 의미가 달라지는데, 진정한 반등은, 예, 이천이백칠십칠 포인트를 이제, 예, 회복을 해야죠. 어, 아직까지 한, 한 삼백 포인트 정도 남았죠. 삼백 포인트 정도 남았는데, 어, 앞으로 과연 오월 달에 코로나십구가 정말 잡히는지, 뭐 전 세계적으로 이렇게 부양책을 쓰는 이 효과가 나타나는지, 그리고 트럼프 대통령이 앞으로 좀 잘해야지, 뭐 이런 상황들을 보면서 우리가 앞으로의 모습을 좀 체크해 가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짝꿍댕이 재밌죠? 예, 짝꿍댕이 괜찮습니다. 저는 맨날 오른쪽 볼기짝, 왼쪽 궁뎅이 뭐 이런 표현을 썼는데, 아, 짝꿍댕이, 아, 아주 마음에 드는 표현이었습니다. 자, 사월 이십팔일 화요일 뉴욕 증시는요. 음, 제가 요즘에, 예, 왜 이렇게 몸이 피곤한지, 피곤해서 요즘에 이렇게 새벽에 자다가 깨다가 자다가 깨다가 이렇게 졸면서 시, 그러니까 시황을 보는데, 어, 새벽만 하더라도 좀 이렇게 혼조세로 진행이 됐는데 종가 기준으로 하락을 했네요. 네, 다우지수가 영 점 일삼, 나스닥이 일 점 사공, 에스앤피 오백이 영 점 오이 퍼센트 하락했습니다. 자, 이날 뉴욕 증시가 하락했다. 뭐 때문에 하락했다라고 얘기하기보다는 시장에서는 뉴욕 증시가 이날 하락했는데 지금 시장에서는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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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것들을 주목하고 있다라고 합니다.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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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것들을 주목하고 있다라고 얘기하는 이유는 뭐냐면 모든 것이 아직 확실한 게 아니기 때문입니다. 뉴욕 증시가 상승하면 그 불확실한, 불확실한 것이 기대감이 될 수 있는데 뉴욕 증시가 하락했으니까 기대감이, 기대감 때문에 하락했다고 얘기할 수는 없잖아요. 그러니까 이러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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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것들이 있다 정도로 예, 해석을 하고 있더라고요. 자, 우선 경제지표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날 경제지표가 혼조세로 발표됐다. 멸치 똥 씹는 소리입니다. 혼조세 아닙니다. 나빴습니다. 왜냐하면 이날 혼조세라고 얘기할 수밖에 없는 이유는 첫 번째, 이월달 전미 주택가격 지수가 전월 대비 영 점 사 퍼센트 증가했다고 합니다. 이거 언제 건데요? 이월달 건데요. 의미 없습니다. 우리가 경제지표를 볼 때요. 물론 코로나십구가 없었다면 쭉 모는 종이에 점 찍는 듯이 흐름을 봐야지만 지금 경제지표를 우리가 보는 이유는 코로나십구가 이렇게 경제를 훼손시켰기 때문에 지금 부양책이 그 훼손된 경제를 어떻게 살려가는지를 우리가 체크를 해야 될 거기 때문에 지난 데이터 이월달 미국이 셧다운되기 전에 나왔던 주택지표가 잘 나왔다? 의미 없다라는 겁니다. 지금부터 제가 말씀드릴 경제지표가 이제 줄줄이 부진합니다. 첫 번째, 삼월달 상품수지 적자가 이월달에 오백구십구억이었는데 삼월달에 육백사십이억 달러로 칠십이 퍼센트, 아니 칠십이억 증가했습니다. 그리고 리치먼드 연방준비은행에서 발표하는 사월달 제조업 지수 삼월달에는 이였는데 사월달에는 오십삼으로 크게 급감합니다. 경제지표는 눈높이를 크게 낮춰놓는다고 얘기했죠. 예상치는 마이너스 사십이를 예상했습니다. 에이, 삼월달에 이 나왔는데 사월달에는 분명히 마이너스 나올 거고 마이너스 십? 아이, 이거보다 안 좋겠지. 가만히 있어봐. 금융위기 때 어땠나? 뭐 그 정도 선에서 그래서 전문가 예상치는 마이너스 사십이였으나 마이너스 오십삼, 즉 예상치보다 부진했고요. 이 수치는 사상 최저치입니다. 그리고 사월달 소비자 신뢰지수는 삼월달에 백십팔 점 팔에서 사월달에 팔십육 점 구로 급감했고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예상치가 잘 나오진 않을 거니까 한 구십 정도 나오겠지 했지만 예상치보다 부진했습니다. 그리고 사월달 현재 여건 지수는 삼월달에 백육십칠 점 칠에서 사월달 칠십육 점 사로 하락했고, 뭔가는 좀 하나 좀, 좀 희망적인 게 있어야죠. 자, 사월달 기대지수 삼월달에 팔십육 점 팔에서 사월달에 구십삼 점 팔로 올랐다. 다 나쁜 거 아니었어. 좋은 것도 하나 있었어. 이렇게 경제지표가 발표가 됐습니다. 자, 그리고 이날 뉴욕 증시가 하락했으나 전일에는 기대감이었는데 이날에는 기대감이라고 얘기는 못했으나 어쨌든 기대감이 좀 상존하고 있는 내용, 바로 경제 재개입니다. 자, 각국의 지금 경제 재개 상황을 보면은요. 프랑스 같은 경우에는 오월 십일일부터 상점과 마켓이 재개한다. 그런데 식당과 술집은 안 된대요. 이런 제기를. 저 며칠 전 기사에서 대한민국 생맥주가 썩어가고 있다고, 얼마나 슬픈 소식인지. 예. 상점과 마켓은 재개하는데 아직 너 술집에서 건배하지 마. 이런 거죠. 그래 프랑스는 오월 십일일부터 만약에 오월 십일일까지 신규 확진자가 삼천 명 아래로 줄지 않으면 오월 십일일 이후로 더 연장될 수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스페인 같은 경우는 오월 사일부터 봉쇄령을 점진적으로 완화하기로 했고, 점진적으로 완화 완화해서 유월 말까지는 완전히 정상 가동시키겠다라는 것이 목표라고 합니다. 스페인 같은 경우에는 이미 사월 이십육일부터 어린이 외출금지 봉쇄 조치를 완화하기 시작했고요. 지금 스페인은 사망자 수가 미국과 이탈리아 다음으로 많은 국가입니다. 지금 대한민국은 예, 사망자 수가 물론 이제 뭐 인구 비율에 따라 좀 다를 수 있지만 그래도 사망자 수가 지금 뭐 열 명, 그리고 그저께는 열네 명, 뭐 어제는 몇 명이었는지 아직 확인되지 않았습니다만 그 정도 순인데도 참 사람들이 조심조심 하는데, 그죠? 자, 그리스는요. 오월 사일부터 봉쇄를 점진적으로 완화하겠다. 그나마 지금 그리스는 양호한 방역 성과를 보이는 나라라고 하죠. 서점, 전자제품 매장, 미용실 이런 곳은 영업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이런 업종이 전체 상점의 십 퍼센트 정도 된다고 하네요. 그러니까 겨우 십 퍼센트 정도 완화되는 겁니다.
그리고 오월 십일일부터는 약 일주일 후부터는 소매업소가 이제 다시 영업을 재개할 수 있고요. 그리고 유월 일일부터는 대형 쇼핑몰 영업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프랑스, 스페인, 그리스 이런 나라들은 지금 대부분 보면 한 오월 사일, 그리고 마지노선이 오월 십일일, 그리고 최종 목표가 유월 달인 것 같아요. 그런데 여기에 전제 조건이 뭐냐면 코로나 재확산이 없다라는 전제 조건이어야 됩니다. 이 그리스 같은 경우는 국가 사분의 일이 관광산업이잖아요. 지금 비행기 못 뜨잖아요. 그래서 그리스가 지금 막대한 경제적 손실이 예상되는데 우리가 앞으로 이제 미국의 일 분기 지디피 성장률이 발표가 될 텐데 이런 그리스라든가 뭐 다른 나라들도 그 나라에 맞춰서 얼만큼 이 코로나십구가 경제를 훼손, 그러니까 훼손시켰는지에 대한 예, 그 데이터들을 우리가 좀 가지고 있다가 어떤 사업이 돌아가고 어떻게 어떻게 되는 거에 따라서 회복이 차이가 있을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것까지 한번 고려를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어, 반대로 이 코로나 녀석이 중국에서 시작돼서 대한민국을 힘들게 하더니 일본을 갔는데 일본은 모르쇠로 일관했고 미국 가서 미국을 힘들게 하고 막 유럽 가고 막 이랬죠. 자, 이제는 한국도 잡히고 미국도 줄고 있고 막 그러고 있는데 이집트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십삼 일 이후에 신규 확진자 수가 육 일 연속 이백 명이 넘어가고 있다고 하고요. 러시아 같은 경우에는 누적 확진자 수가 이란을 제치고 세계 팔 위라고 합니다. 그래서 러시아는 사월 말까지 전 근로자 유급 휴무 기간을 정했었는데 오월 십일일까지 연장하기로 했다고 합니다. 오월 십일일 날 뭐가 있나요? 왜 이렇게 다들 오월 십일일로 이렇게 맞춰놨는지 모르겠습니다. 자, 가장 핵심적인 곳, 미국의 심장부인 곳, 그리고 어쩌면 글쎄요, 제가 봤을 때는 뉴욕이 어떻게 되느냐에 따라서 완전히 이 뭐 어떤 경제에 대한 예상이라든가 뭐 증시라든가 이런 것들이 완전히 달라질 거라고 생각합니다. 뉴욕은요, 코모 주지사가 오월 십오일까지 미국 질병통제예방센터의 가이드라인에 충족할 것 같다. 그러니까 어느 정도는 오월 십오일 정도까지 이렇게 좀 잡힐 것 같다. 문제는 뭐냐면 오월 십오일까지 코로나가 완전히 잡히는 게 아니라 어느 정도입니다. 그러니까 지역적으로 이렇게 완화되는 곳이 있을 수 있으나 문제는 뭐냐면 그 뉴욕의 또 그 뉴욕 내에서도 핵심 이 다운타운 이런 지역은 기적이 발생하지 않는 한 당분간은 불가능하다고 보고 있습니다.
지금 세계 경제는요, 딱 한 가지인 것 같아요. 부양책은 지금 진행 중이고요. 가장 지금 우리가 염려하고 있는 거는 이 코로나십구가 지금 그나마 수그러들고 있는데 경제 재개로 다시 사람들이 다니고 그래서 만약에 이게 다시 확산되면 어떻게 하지? 여기에 대한 걱정이 가장 큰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기업 실적은 장 마감 후에 주요 기업 실적 발표가 예정되어 있죠. 시장은 긴장감을 가지고 있습니다. 어떤 긴장감이냐면 제가 미국은 지금 경제 지표나 기업 실적 같은 경우에는 아예 눈높이를 크게 낮춰놔서 안 좋을 건 뻔하고 그럼 과연 얼만큼 안 좋을 거냐. 그런데 우리가 그동안 쭉 지내왔을 때 이천팔 년도 금융위기가 우리에게 기억되어 있는 가장 큰 사건 중에 최근 거니까, 그리고 이천팔 년도 월가가 무너진 그 금융 시스템 붕괴도 어떻게 세상에 월가가 무너지지? 사백 년, 사백 년이 넘는 그 체계적인 데이터가, 체계적인 그 시스템이 어떻게 무너지지? 우리는 그때도 놀랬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지금 예상하고 있는 모든 경제 지표나 기업 실적의 훼손 그 측정은 이천팔 년도를 기준으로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경제 지표도 눈높이를 크게 낮춰놓고 그 크게 낮춰놓은 눈높이보다 예상보다 좀 잘 나오면, 야, 우리는 금융위기도 이겨낸 사람이야. 야, 금융위기 때 봐봐. 지금 증시가 금융위기 때보다 훨씬 더 좋아졌잖아. 그런데 우리가 그때 눈높이로 낮춰놨음에도 불구하고 이 정도로 선방했으면 지금 부양책으로 계속 더 좋을 수 있을 거야. 이런 기대가 될 수 있고, 만약에 그렇게 눈높이를 낮춰놨는데 그 낮춰놓은 눈높이보다 안 좋으면 아, 이거 조금 오래 걸릴래나? 이런 염려를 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잠시 전에 뭐 리치먼드 연방준비은행, 뭐 사월달 소비자 신뢰지수 이런 그 지표들이 다 예상치보다 부진했죠. 눈높이를 낮춰놨는데 그 낮춰놓은 눈높이보다 부진하니까 뉴욕 증시 마감 현황의 앞부분을 차지하지 못하고 뒤로 밀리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기업 실적도 마찬가지로 눈높이를 크게 낮춰놨습니다. 근데 시장은, 투자자들은 이런 걸 고민하는 거죠. 안 나올 건 알겠는데 경제 지표도 저렇게 눈높이를 낮춰놨는데 더 부진한데 기업 실적도 안 좋을 거예요 라고 했는데 진짜 더 안 좋으면 어떻게 하지? 그러면 웬만하면 에이, 이 분기엔 회복될 거야가 돼야 되는데, 사실 우리가 또 알고 있는 게 뭐냐면 이 분기가 미국 같은 경우는 이 분기가 일 분기보다 더 안 좋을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하면 미국 일 분기는 일월 달, 이월 달은 거의 정상 가동이 됐거든요. 어쩌면 이월 달에 모든 경제지표나 기업 실적이 바닥을 찍은 건데 그럼 그 다음에 시나리오는 하반기, 삼 분기, 사 분기인데 만약에 여기서 코로나십구가 다시 재확산되면 혹은 이렇게 부양책을 썼는데 경기 회복이 더디면 우리는 이거를 고민하고 있는 거겠죠. 지금 엄청난 경기 부양책을 써서 시장이 좋아지고 있는 게 아니라 엄청난 돈을 쏟아부어서 시장이 좋아질 거야라는 기대감이 증시에 선반영된 겁니다. 항상 증시는 선반영됩니다. 그래서 앞으로의 관전 포인트, 제가 아까 짝꿍댕이 이야기도 해드렸는데 앞으로의 관전 포인트는 이렇게 돈을 썼는데 경제 지표가 빠르게 회복되는 모습이 나타나면 금방 뭐 다우지수 이만 육천 포인트, 이만 구천 포인트, 뭐 삼만 포인트 갈 수 있겠죠. 이겨낼 수 있을 겁니다. 정말 사상 초유의 돈을 쏟아붓고 있으니까. 대한민국 경제 지표가 빨리 회복이 된다면 올해 일월 이십일 날 기록했던 이천이백칠십칠 포인트, 아, 그 지표 우습죠. 문제는 뭐냐면 증시는 선반영되어 있는 상태고 이제 앞으로 자 한번 해봐. 한번 부양책 한번 니네가 어떻게 한번 경기를 회복시키는지 보자. 그 속도 보자. 그리고 지금 이 증시에는요. 어마어마한 돈을 쏟아붓는 것에 대한 그 기대가 엄청 높습니다. 꽤 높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기대가 높은 만큼, 기대심이 높은 만큼 앞으로 진행되는 그 경기 회복 사이에서 만약에 시간이 좀 더디다, 속도가 좀 더딘 것 같다, 뭐 그러면 증시는 그 기대를 이제 점점 점점 이제 내려놓겠죠. 자, 여러분들께서 주식 투자를 하실 때 주식은 무조건 기대를 가지고 선반영한다라는 거를 잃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 부에서는 국제 유가 얘기를 좀 해볼 거고요. 예, 트럼프 대통령 얘기를 좀 해볼 거고요. 그리고 이제 다가오는 나머지 시간, 우리나라는 이제 사월 삼십일 내일부터 부처님 오시는 날, 그리고 근로자의 날 토요일 이렇게 있고 오월 사일 날은 예, 안타깝게도 대체 연휴가 아닙니다. 증시 열립니다. 그래서 우리가 쉬는 동안 과연 미국이 어떻게 돌아갈지 한번 관전 포인트 시나리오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부에서 뵐게요.